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지난주는 추석이었죠. 선생님은 연합예배가 끝난 후 우리 가족들끼리 송편도 만들어 먹고 만두도 만들어 먹고 그리고 지글지글 전도 만들어 먹었어요. 만드는 게 재밌기도 했지만 같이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예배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드리면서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드려보도록 해요. 자, 이제 찬양과 율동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서 찬양과 율동을 준비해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구호를 외쳐볼까요? 찬양 준비! 창천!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나님의 가족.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친구들, 우리 친구들 아기 돼지 삼형제의 동화 이야기를 알고 있나요? 이 동화에서는요, 숲속에 사는 아기 돼지 삼형제가 집을 짓는 이야기가 나온답니다. 첫째 돼지는요, 가벼운 볏짚을 가지고 집을 지었어요. 그리고 둘째 돼지는요, 나무를 가지고 못을 박아서 뚝딱뚝딱 뚝딱뚝딱 집을 지었어요. 그리고 셋째 돼지는 무거운 벽돌을 하나하나 하나 쌓아 오래 걸렸지만 튼튼한 벽돌집을 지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가 나타나서 아기 돼지 삼형제를 앙 잡아먹으려고 첫째 돼지네 집으로 향했어요. 첫째 돼지네 집에서 늑대가 바람을 후 하고 불자 가벼운 볏짚으로 만들어진 집이 홀라당 하고 날아가 버렸답니다. 첫째 돼지는 얼른 둘째 돼지네 집으로 도망갔어요. 늑대는 둘째 돼지네 집으로 향했어요. 둘째 돼지네 집에서도 바람을 후 하고 불자 나무로 만든 집이 홀라당 하고 날아가 버렸답니다. 첫째와 둘째는 얼른 막내 돼지네 집으로 도망갔어요. 늑대는 막내 돼지네 집으로 찾아왔어요. 우리 친구들도 해볼까요? 늑대가 바람을 후! 오? 다시 한번 후! 어? 아무리 늑대가 바람을 불어도 튼튼한 벽돌로 지은 막내네 집은 무너지거나 날아가지 않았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도요, 이렇게 막내 돼지가 지은 집처럼 우리가 믿음의 집을 어디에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알려주신대요. 우리 궁금하니까 얼른 씩씩하게 말씀송을 부르고 말씀 속으로 떠나볼게요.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말씀대로 살아가는 제자. 오늘의 말씀을 읽어줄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라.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친구들, 저기 좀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네요. 어? 도대체 왜 모여있는 걸까요? 바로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곳마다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말씀을 참 좋아했어요.
오늘은 과연 어떤 하나님 나라 말씀을 전해주실까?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을 잘 들어야겠어요.
나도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야지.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오늘 들려주신 이야기는 한 마을에 사는 두 사람이 집을 짓는 이야기예요. 한 마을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요. 두 사람 모두 어디에 집을 지을까? 집 지을 곳을 찾고 있었어요. 친구들, 저기 저 사람이 첫 번째 사람이에요.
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이 땅 어떤가요? 이 땅은 돌로 되어 있어서 집을 지으면 튼튼하고 무너질 일이 없겠지요? 그런데 울퉁불퉁한 돌을 평평하게 깎으려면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고 힘들 텐데. 그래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게 좋겠어요.
첫 번째 사람이 집 짓기 아주 좋은 땅을 찾았네요. 바로 아주 단단한 반석 위였답니다. 반석은요, 친구들, 아주 넓고 튼튼한 돌을 말해요. 첫 번째 사람은 뚝딱뚝딱 영차영차 오랜 시간 땀 흘려 열심히 돌을 다듬었어요. 울퉁불퉁 울퉁불퉁 튀어나와서 집을 지을 수 없던 돌을 열심히 열심히 다듬어서 평평하게 집을 지을 수 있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았답니다. 짜잔! 우와! 친구들, 첫 번째 사람이 지은 집이 튼튼한 반석 위에 아주 멋지게 세워졌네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제 두 번째 사람을 만나보러 가볼까요?
룰루룰루. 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나도 좋은 땅을 찾았어요. 바로 이 땅이라고요. 이 땅이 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기 저 딱딱한 돌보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게 훨씬 빠르고 훨씬 편하다고요. 모래가 부드러워서 땅도 쑥쑥 잘 파지고요.
두 번째 사람이 마음에 들어하는 땅은 튼튼한 돌이 아니라 수북히 쌓인 폭신폭신한 모래로 된 땅이었어요. 뚝딱뚝딱 영차영차 두 번째 사람도 열심히 집을 지었답니다. 우와, 친구들 여기 보세요. 모래 위에 집을 지으니 두 번째 사람의 집도 금방 완성이 되네요. 친구들, 그런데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아, 우산을 써야겠어요. 아우, 차가워라. 비는 이렇게 멈추지 않고 계속 계속 내렸어요. 게다가 거센 바람도 슝슝 불지 뭐예요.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니 물이 점점 불어나기 시작했어요. 두 사람 모두 안전한 집에서 비를 피하고 있겠죠? 우리 어떤지 한번 볼까요?
와, 역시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거센 바람이 불고 많은 비가 내려도 끄떡없이 튼튼하네요. 반석이 안전하게 집을 받쳐주기 때문이에요.
정말 다행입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었더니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너무 안전하더라고요. 바위를 다듬느라 처음엔 힘들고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반석 위에 집 짓길 잘했어요.
그나저나 두 번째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물까지 차오르자 모래들이 힘없이 쭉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게다가 슝슝 바람이 불자 집이 기우뚱 기우뚱 흔들렸어요. 어? 친구들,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와르르 무너졌어요.
<laughs> 내가 바보 같았어. 집을 지을 때 조금 힘들고 느리더라도 튼튼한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지었어야 해요. <laughs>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두 사람의 이야기를 마치신 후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어요.
너희는 두 사람 중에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요. 그래, 너희들의 말이 맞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란다.
친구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대요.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집이 모래가 아니라 튼튼한 반석 위에 세워진다고 하네요. 하나님 말씀엔 어떤 게 있을까요? 토닥토닥 토닥토닥 서로를 사랑하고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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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힘들 때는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리고 우리 말씀 전에 함께 찬양했던 것처럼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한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매일매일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믿음의 집이 튼튼한 반석 위에 조금씩 조금씩 지어진답니다. 이런 집은요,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도 절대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친구들, 우리 오늘 말씀을 꼭꼭 기억하며 튼튼한 반석 위에 꼭 집을 지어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나요? 좋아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우리의 믿음의 집을 튼튼한 반석 위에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벌써 9월 마지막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찬양도 신나게 하고 귀를 쫑긋쫑긋하고 하나님 나라 말씀도 듣고 이제는 열심히 손을 사용해서 두두쌤과 함께 공과를 해볼 시간이에요. 마지막까지 우리 친구들 화이팅해서 함께 할 수 있죠? 좋아요, 친구들. 전도사님하고는 다음 주일 예배 때 만날 건데요. 그동안 하나님 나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그리고 환절기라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하세요. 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그럼 우리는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다음 주 주일 예배 때 만나도록 할게요. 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그럼 안녕!
두두쌤과 함께하는 공과교실 안녕! 두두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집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5살 친구들은 말씀 종이집을, 그리고 6살, 7살 친구들은 지혜의 집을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공과 준비됐나요? 좋아요. 그럼 우리 5살 친구들부터 공과 활동 만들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만든 공과를 통해서 우리 5살 친구들은 말씀 위에 지어진 튼튼한 집을 바라보고 우리 6살, 7살 친구들은 미션을 하면서 간식도 함께 먹어보도록 해요. 그럼 오늘 두두쌤과 함께한 공과교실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고 우리는 다음 주 예배 시간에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